안녕하세요. 소오강산입니다. 저희 부부는 영남알프스 해발 구백팔십삼 미터인 밀양 능동산으로 설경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등산로 초입은 경사도 세고 계단도 가파른 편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는 잘 볼 수 없는 눈을 보니 벌써부터 힐링되네요. 아기자기한 눈사람 가족을 만들어봤습니다. 밀양에도 이 정도 눈이 오는 일은 참 드문 일입니다. 상고대와 눈꽃들이 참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덕유산, 소백산 겨울산행도 많이 해봤지만 거기 못지않게 정말 아름답습니다. 사슴뿔 같은 환상적인 눈꽃을 구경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오늘은 날씨까지 포근하여 설경산행으로는 완벽한 조건이네요. 부지런히 등반을 이어가 봅니다. 준비해간 과일과 간식을 보충해가며 틈틈이 쉬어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시 산행을 이어가다 보면 어느덧 눈꽃 터널이 나옵니다. 능동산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동심으로 돌아가 봅니다. 마지막으로 눈사람으로 다복한 우리 가족을 만들어 봤습니다. 따끈따끈한 호빵을 베어물며 안전하게 하산했어요. 감사합니다. 안전산행하세요.